지금부터 Biological Safety Cabinet 청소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BSC 외부 유리는 일반적인 유리 세정제를 사용해 쉽게 청소가 가능합니다. 바깥 표면을 부드러운 천으로 닦은 후 유리를 밑으로 내려 위와 안쪽도 잘 닦아줍니다. 유리를 위로 올려 마무리해 줍니다. 깨끗한 천 타올 등을 세척액으로 적셔 내부를 닦아주세요. BSC 내부는 스테인레스 스틸이므로 70% 이상의 알코올 성분은 사용하지 마세요. 연마제, 수세미, 철수세미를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Work tray를 드러내고 하부의 drain pan을 청소해줍니다. Drain pan에 잔여물이 쌓이면 오작동의 원인이 되므로 주기적으로 청소해줍니다. 내부가 완전히 건조된 후 work tray를 다시 장착합니다.